정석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삼성 SDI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8월 9일 오후 12시 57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0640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삼성 SDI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삼성 SDI가 굉장히 좀 이제 엄청나게 이제 선순환적인 상승이에요. 이제 우상향이라고 볼 수도 있고 정배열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차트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항상 80만원 노래를 불렀는데 지금 또 80만원 또 터치해 주려고, 이 정도면 80만원 터치한 거죠. 77만원 정도, 저기 78만원까지 갔었는데 78만 6천원 갔다는 건 거의 이 정도면 거의 터치했다는 소리예요. 터치했다라고 봐도 돼요. 주식시장에서는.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왜 지금 이렇게 이제 오르고 있느냐? 지금 2차 전지 때문이죠. 자동차 배터리에 대해서 2차 전기가 아니라 2차 전지. 예. 자동차 배터리에 대해서 명실상부하게 자리를 제대로 잡은 그런 이제 상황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제 외교라든지 뭐 이런 상황도 굉장히 이제 삼성 SDI한테 유리하게 전개가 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원래 이제 전기차나 이제 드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이제 기존의 인프라 시설이나 기존의 산업 기술들의 기술, 저기 집적된 노하우가 별로 쓸모가 없는, 그러니까 신사업 분야 이런 데서는 좀 중국이 굉장히 힘을 많이 쏟고 있고, 중국이 굉장히 앞섰어요. 예. 전기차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이게 앞섰다라는 게 기술적인 측면에서 앞섰다라는 것도 있지만 단가적인 측면에서도 앞섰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뭐 당연히 앞선 건 테슬라죠. 하지만 이제 종합 점수를 딱 이제 고려해 봤을 때 중국이라는 시장도 굉장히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중국 기업이 굉장히 좀 이제 북미 시장이나 서유럽 시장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었는데, 이게 미중 무역 전쟁이 이제 본격화되면서 서구 유럽들이 이제 나 너네들 거 안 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의도적으로 배제를 해가지고 좀 이제 우방, 우리는 우방이잖아요.
자유세계. 그래서 이제 그 수혜를 좀 입긴 했어요, 솔직히. 그런데 그 수혜를 입는 것도 삼성 SDI가 정말 볼품없이 2차 전지를 생산해 냈더라면 그렇게 그 과실을 못 따먹었겠죠. 그러니까 별로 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체제로서 작용을 하니까 중국 애들 거 써줘가지고 중국 애들 힘 키워주지 말고 그냥 한국 거 쓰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게 이제 정치 논리에 딱 돼가지고 더 크게 작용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크게 됐다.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건 자유무역의 어떤 가치가 훼손돼서 뭐 장기적으로는 뭐 인류 발전에 뭐 안 좋게 된다 뭐 이런 얘기겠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 기업이 무슨 이제 방만하게 뭐 이렇게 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삼성 SDI가 뭐 중국만 경쟁자입니까? SK 이노베이션도 있고 뭐 테슬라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른 이유가 또 하나 있죠. 저 이제 헝가리에서 이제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생산 전진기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헝가리 공장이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합니다. 흑자 전환에 성공해서 이제 파는 족족 이제 흑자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공장을 1조 원 가량을 추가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공장 라인을 증설하는 겁니다. 예, 굉장히 조금 이제 좋은 상황들이 계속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국 기업 이긴 거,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기술적인 상황에서는 살짝 좀 이게 가다가 81만원 선 한번 터치해주고 이제 밑으로 가가지고 60만원 선 터치해 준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가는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간단 말이죠. 요런 느낌으로 이제 가는 이유가, 저는 당초에 요 60만원에서 70만원이 계속 그냥 장기간 횡보가 될 줄 알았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아까 제가 이제 위에 이제 3기, 아까 이제 3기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 상황이 워낙에 이제 삼성 SDI한테 유리하게 전개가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금 상승하는 구도로 이제 가고 있는데 정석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5일선하고 21선이 이격이 한번 됐다가 수렴 한번 됐다가 다시 이격이 되려니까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조금 이제 파란 거를 5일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 빨간 거를 21선으로 이런 식으로 이격과 수렴, 이격과 수렴, 여기가 이격됐고 여기가 수렴됐고 이격됐고 수렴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을 하는 구도가 전형적으로 이제 테마 받고 그다음에 수급 상황 받고 이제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거든요. 그 느낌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전망도 굉장히 밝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단기적으로는 80만 원을 반드시 한번 터치해 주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 지금 어떤 이제 보여주고 있는 차트 상황만 유지가 된다면 그렇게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이제 배너가 뜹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바로 앞에 보시면 노란색 라이브 버튼으로 이제 깜빡깜빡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있으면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2개에서 3개 정도 이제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오늘이 2021년 8월 9일이니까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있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이제 내려보시면 장이 시작이 되면은 이글벳, TJ 미디어, 디스플레이텍 이런 식으로 현재가부터 시작을 해서 1차 목표가, 손절가 8,820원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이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눌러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검색기 프로그램인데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PC 전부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쭉 보시고 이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다운로드 받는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